저기는 차도라서 나가서 찍기가 좀 뭐해. 그래서 요 안에서 찍는데 안에는 별로 이렇게 돼 있어요. 어, 이렇게 돼 있어요. 어, 여기는 이뻐. 꼭 동굴, 동굴, 동굴 속을 걷는 것 같아, 기분이. <laughs> 동굴 속을 걷는 것 같아요. 아, 장미꽃, 붉은 장미, 레드 장미. 아우, 이뻐요. 이쁘고요. 음, 요 옆에는 이제 초등학생이고, 초등학교 있고, 지금 학생들이 공놀이 하고 있어요. 약간 좀 어지럽죠? 약간 좀 그런 느낌이 들어. 밝은 빛, 좀 밝, 밝은 낮에 찍은 거랑 비교해서 올릴 건데 한번 봐주세요. 음. 와, 빨갛게 너무너무 이쁘게 폈네. 와, 여기는 어, 속초 교동 장미의 거리. 지자체에서 만들어준 장미의 거리. 조금 더 퍼졌으면 너무너무 이쁠 것 같아. 그죠? 와, 이뻐. 활짝 폈습니다. 음. 저, 저 이름은 모르겠어. 요 꽃 이름은 모르겠어. 학교 운동장. 학교 운동장과 도로 사이에 있는 장미의 거리. 저 바깥에서 보면 더 이뻐요. 근데 바깥에서 잘못 찍으면 사고나. 여기서 이렇게 밤에 보면 더 이뻐요. 불빛을 해놔가지고 이뻐. 아, 바람까지 살랑살랑 보니까 지금은 되게 시원해요. 아, 이뻐.
시장 옆에 금호 그 꽃거리도 거기도 장미 활짝 폈겠네. 여기는 교동 장미의 거리. 밤에도 찍어서 같이 올릴게요. 이거는 이렇게 저쪽 중앙동에 시장이랑 있는 데는 또 그나마 또 해서 저번에 같이 올렸어. 어. 이렇게, 이렇게 요렇게 돼 있어요. 좀 더 이제 넝쿨 장미가 더 많이 풍성해지면 이쁘겠죠. 어, 이렇게 여기는 속초 교동 장미거리. 오, 이뻐. 그래 좀 풍성하면 이뻐. 그죠? 좀 엉성한 면이 있는데 그래도 지자체에서 만들어준 시민들을 위한 눈요기 이쁘죠? 이뻐요. 이렇게. 응. 빨간 장미, 빨간 장미 이쁘죠? 아, 넝쿨 장미. 예. <laughs> 예. 여기는 지고 저기는 새로 핀다고 관계자분께서 설명까지 해주시네요. 저기 이쁘죠? 아, 여기가 초등학교. 초등학교. 어, 이, 오, 와, 이쁘다. 맨날 왔다 갔다 하는 거리인데도 학교 정문이라서 어, 이뻐요. 바람이 많이 부네. 어, 여긴 아주 위에까지 퍼졌네. 음, 페인트 작업하시냐고 페인트 냄새까지 나고. 밤에랑 같이 찍어서 올려볼게요. 와, 여기는 풍성하네. 와, 여기는 풍성해. 와, 네, 초등학교 정문이 있어가지고 정문에서는 약간 좀 끊겼어요. 끊기고 또 이렇게 다시 이어서. 와, 여기 봐. 와, 어, 넝쿨 장미는 이런 게 이뻐. 그죠? 어, 그래서 이렇게. 오, 많이 자랐네. 많이 자랐어. 여기, 여기까지 이렇게 이어져 있거든요. 벽화도 있고요. 이렇게 불빛. 아, 밤에 이 소리는 진짜 무서워. 저기까지.